현관문 도어락이 건전지가 거의 방전돼 가지고 못 열 때 이 터치식인데 안 열려. 그럴 때는 요거 9V용 사각 배터리 가지고 와서 <clears throat> 여기다 밑에 여기 단자가 있어요. 여기는 밑에 단자가 있네. 여기다 대주면 돼. 대가지고 이렇게 하면, 자, 대볼게요. 플러스 마이너스 극성은 아무렇게나 대도 돼요. 대볼게요. 이렇게 불이 들어오죠. 이렇게 가지고 여는 거야. 대고 있으면 돼. 그리고 비밀번호 누르고 열면 돼요. 제가 지금 배터리가 이제 하나 빼놨었잖아. 이렇게 해서 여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배터리 교체해주면 돼요. 새 걸로. 제가 어느 가정집에 왔어요. 근데 이게 현관문이 안 열리는데 배터리가 이렇게 배터리를, 참 배터리가 아니고 이 전자키를 올렸는데도 효과가 없어. 예? 예, 예. 아, 제가 지금, 잠깐 들어가세요. 제가 수리해 드릴게요. 예, 예. 들어가십시오. 이 배터리가 방전된 거지. 띠리릭 소리가 나고, 그러면은 이게 핸드폰이 안 되는 거지. 그래서 저분 여기 마트에서 배터리를 두 개 사왔습니다. 이게 두 개, 또 하나, 두 개, 이렇게 해가지고 이 배터리를 우리 전자공학 하는 사람들은 AAM이라고 혁명을 부릅니다. 예, 예, 저는 뭐 이런 거는 이렇게 해서, 예, 예, 딱 눌러가지고 여기서 딱 열습니다. 열어가지고 이 뚜껑은 일단 바닥에 내려놓고, 이 배터리는, 배터리는 다 방전이 있습니다. 저는 뭐 그냥 알아서 그냥 쫙쫙 빼도 됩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모르시죠? 그렇지만 저는 압니다. 이게 다 빼버리고 이게 다 버려. 여기 배터리, 새 배터리를 지금 두 개 사오셨잖아요. 이게 마트에서 사는 게 한 개 1,000원인데 한 개 1,500원씩 받더라고. 500원씩 바가지 썼지만 급할 때는 어쩔 수 없죠. 이걸 뜯어.
봉투랑 가져갖고.
그 딱 보면은 용수철 있는 곳은 마이너스고, 이렇게 나중에도 한번 해봐야 됩니다.
요 헬트 보이는 엄마 헬트 보이.
그리고 또 바꿔서 여기가 우측에 용수철 이렇게 딱 해놓고 이렇게 해드리고 또 예, 주세요.
냄새 안 나. 여기 있어.
가세 없어도 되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용수철 있는데 마이너스, 다시 또 우측이 용수철 이렇게 놓고요. 이렇게 딱 해서 케이스 다시 끼워드립니다.
이거,
깔끔하죠. 소리 나네. 이제 소리 나죠?
응.
삐리리 소리 갑니다. 이제 한번, 어우, 이 불이 들어옵니다. 아까는 안 들어왔는데 이제 불 들어오죠?
맞아, 맞아. 아, 약이 다 떨어진 거야.
예, 한 사람 들어가 보시고 혹시나 몰라가지고.
이거 버려야 되구나. 응, 다 버려. 이게 오래된 거 누가 쓰다가 우리가 이사 들어온 지 얼마 안 됐구나.
예, 제가, 예, 그거는 버리세요. 재활용으로 저기 버리시면 되고, 일단 두 분 들어가 보세요.
네.
아, 한 분만 나오죠. 여기 비밀번호를 제가 한 분은 안에 계시고 한 분은 바깥에서 비밀번호를 누르고 처음 작동해 보겠습니다. 저기 안에 들어가세요. 예, 문 잠고, 이거 아니요.
너 들어가. 이거 저 비밀번호 하려면 어떻게, 이거 좀 바꾸려고 그러는데.
비밀번호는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지금 여기 동영상 촬영하면은 골치 아프니까.
아, 머리 아파. 아,
자, 문 잠기고 잠깐만요. 됐습니다. 자, 다시 이제 어머니, 누님 들어가 보세요.
안 돼가지고 저거요.
예, 비밀번호를 알려주면 안 되니까. 들어갈게요. 예, 안녕히 주무십시오.
예, 예. 예.
예, 문 닫으세요.